여러분 구독 좀 해주세요.
여러분 구독해주세요. 현기증 난단 말이에요. 아, 쓰러질 것 같아.
현기증.
아.
안녕하세요, 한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자분들의 궁금증 굽별로 한번 제가 신어보고 어떤 게 더 편한지, 그리고 어떤 게 가장 몸매를 부각시키고 다리가 이뻐 보이는지 이제 앞으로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건 슬립온 스타일의 단화인데요. 굽이 거의 1.5cm 정도로 원래 다리 라인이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사실 치마에는 잘 신지 않고요. 레깅스나 바지 같은 캐주얼한 옷에 매치하는 단화입니다. 요건 3cm 정도의 구두인데요. 낮은 굽의 펌프스로 정장을 입어야 되는데 오래 서 있어야 할 때 주로 신는 구두입니다. 요건 누드톤의 샌들인데요. 뒷굽 7cm, 앞갑옷이 1cm의 구두입니다. 실제로 착화감이 6cm 정도로 편안하고요. 다리 라인이 조금씩 살기 시작하죠. 본격적으로 10cm 힐인데요. 앞갑옷이 1.5cm, 뒷굽 10cm 힐입니다. 컬러가 무난해서 제가 주로 청바지에 많이 신는 구두예요. 여자들이 좋아하는 메리제인 슈즈인데요. 12cm 구두입니다. 앞갑옷이 2cm, 뒷굽은 12cm로 착화감은 10cm 정도로 느껴지고 신었을 때 생각보다 발이 아프진 않아요. 제가 가장 많이 신는, 선호하는 구두입니다. 다리가 좀 날씬해 보이죠? 제가 가지고 있는 힐 중에 가장 킬힐에 속하는 15cm 굽입니다. 갑옷이가 3cm 정도로 높아서요. 삐끗하면 정말 큰일 나는 구두죠. 이것도 메리제인 디자인이고요. 착화감은 12cm 정도고 뭔가 위태위태하죠.
저는 오히려 3cm 이거는 좀 어중간해가지고 저는 평소에 많이 신었던 게 8cm에서 10cm 그 정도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사실 몸매가 제일 좋아 보이는 거는 제일 높을수록 15cm가 제일 예뻐 보이긴 하는데 인간적으로 그거는 좀 많이 안 걸어 다닐 때가 적합한 것 같고, 활용성을 이제 다 봤을 때 걸어 다닐 수도 있고 몸매도 예뻐 보이는 게 12cm 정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아무튼 오늘은 여러 굽에 따라서 하이힐을 제가 여러 가지 신어보고 워킹도 처음으로 해봤는데요. 제가 모델이 아니라서 다소 워킹이 어설펐던 점 <laughs> 양해해 주시고, 오늘은 제가 좀 이런 how to 느낌으로 어떨까 한번 실험을 같이 해보는 그런 방송을 준비를 해봤어요. 다음에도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시거나 그러면 유튜브 댓글을 통해서 참여를 해주시거나 저한테 따로 제 방송에 오시거나 페이스북, 인스타에 댓글이나 메시지로 남겨주시면 다양하게 여자분들의 궁금점 또 남자분들의 궁금점을 대신해주는 여자, 대신 how to, 어떻게 하면 좋을까? 어떤 게 꿀팁이 있을까? 이런 것들 실험해보는 그런 다양한 영상을 앞으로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한나의 다양한 how to 기대해주세요.